아까 선생님이 이제 조합을 해봅시다. 아까 선생님 조합 설명했지? 순열하고 조합. 요 공식 잘 봐봐. 뭐라고 돼 있어? NCR은 NPR을 R factorial로 나눈 거라 했지. 그죠? 자, 아까 거 확인해볼까? 복사해볼까? 그냥 복사해볼까? 이렇게 복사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걸 쭉 내려서 여기에다 딱 붙이면 훌륭하죠? 이거 봐봐. 아까 했던 거 이거지. 자, 보세요. 자, 요거 아까 사례였으니까 사례 보자. 21C5는 NCR은 21 21PO, NPR, 그 다음에 5명 뽑았다 얘가 5팩 똑같지? 그 이해는 뭘로 한다? 요걸로 이해를 하시고 공식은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알겠냐? 이해를 하면 공식을 외울 필요가 없어. 이해를 하면 공식을 외울 필요가 없다니까. 다시 설명한다. 자, 순열이란 것은, 다시 설명한다. 순열이란 것은 일단 5명을 뽑아, 무작위로. 그래가지고 통에 넣어. 그런 다음에 얘들을 뭐한다? 줄 세우는 거야, 5명을 다시. 그래서 여기도 5팩이 곱해진다는 거. 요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런데 요거 5팩을 밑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21PO라는 것은 일단 5명을 뽑아. 그냥 뽑은 다음에 얘 막 우왕좌왕 모여있을까 얘가 교장선생님 앞에서 그래 모여있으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안 되지. 일자로 세워야지. 줄 세우는 게 뭐야? 5팩 5팩. 알겠습니까? 그게 바로 21PO다. 그래서 P는 순열은 조합에서 비롯되는 거야. 일단 뽑는 거는 조합이잖아. 순서 없이 그냥 5명 일단 뽑아. 그럼 네가 데리고 가 밖으로. 강당훈 네 친구 5명 머리끄댕이 재고 간 거야. 그런 다음에 그러면 알아서 줄을 세워야지. 줄을 안 서지. 그러면 네가 줄을 세우는 거야. 한 명씩 일렬로. 그러면 그게 P로 바뀌는, 순열로 바뀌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제 계산해 봅시다. 그럼 요걸 외워야 돼. 자, 이게 뭐 어떻게 오냐면 잘 봐라. 이것도 쉽다. 팩토 순열만 알면 쉽다. 요거지. 맞지? 그 다음에 요 파란색, 보라색 색칠한 거 봐봐. 얘가 같은 거야. 얘가 얘잖아. 그럼 우리 P 복수해보자. N factorial 때렸지. 쌤이 항상. 그지? 그 다음에 N 빼기 R 해서 factorial 때렸지. 자, 이거 예시. 어떻게 했어? 5P3이지. 그러면 5 factorial 먼저 한다 했지. 얘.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5 빼기 3 factorial 한다 했지. 그래. 이렇게 된다. 알겠어? 이렇게 외우면 된다. 순열하고 조합을 같이 외우면 돼요. 자, 1번 해봅시다. 자, NC2부터 해봅시다. NC2. 얘 초보니까 NC2 이렇게 써라. 자, R factorial, N factorial부터 해. 뭐라고? 2 factorial. R이잖아, 이게. 그지? 2 factorial부터 해. 끄고, 그 다음에 P지. N factorial 하고 N-2 factorial. 자, C는 뭐라고? P에서 얘만 나눈 거라 했지. 알겠어? 자, 그럼 두 번째 n 플러스 1, n 플러스 1, C3 어떻게 하라고? 3 factorial부터 해. 밑에 분모 놓고 그 다음에 위에 거 먼저 써야지. n 플러스 1 순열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n 플러스 1 빼기 r이니까 3 factorial. 너무 쉽죠? 하란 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 얘는 어떻게 한번 한 개면 돼. 좀 빨리 해야 되는데, 아, 너무 설명을 너무 자세하게 하는 거 아닌가? n factorial 때리지 여기. 맞죠? n-r factorial이죠.
끝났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요 식을 이제 본식에 정리해보자. 2 factorial m-2 factorial 분의 m factorial 더하기 3 factorial의 m, 요건 바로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2의 factorial 분의 m 플러스 1 factorial은 2 곱하기 m 마이너스 2 factorial 분의 m factorial. 자, 요렇게 정리가 된다. 이거 좀 땡겨. 자, 이거 계산해볼까? 쉽지? 약분부터 하자. 같은 거 약분하면 되지. 아이고야, 다 약분. 쉽다, 그죠? 그럼 위에 거 약분하려니까, 약분 하려니까, 아, 얘는 얘래 돼 있네. 얘는 뭐 어떻게 바꿀 수 있어? m 플러스 1 곱하기 m factorial로 바꿀 수 있어. 맞죠? 그래서 약분. 어쩌나 m 플러스 1, n, m 마이너스 1 이거 순서대로 아이가. 그냥 m 플러스 1 그냥 곱하기 하나 빼주고 그냥 나머지 m factorial이잖아. 저렇게 근데 끄집어낸다. 얘 포인트 여러분 잘 잡아. 어떻게 분리를 시키는지. 분리를 시켜야지. 분리를. 자, 갑니다. 얘 2죠. 2분의 1 더하기 얘는 6이죠. 6분의 m 플러스 1 남았죠. 아까는 이게 뭐 다 없어졌네. 끝입니다. 양변에 6 곱합시다. 그죠? 6 곱하면 m 플러스 1은 6이 12에다가 2, 3은 마이너스 3 빼는 거죠. n은 알겠습니까? 잘 그냥 적어서 공식대로 잘 적어서 정리를 잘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할 필요 없어. 그럼 선생님 시험 칠 때는 시간이 없던데요. 그럼 연습을 많이 해요. 10번 연습하세요. 그러면은 속도가 빨라집니다. 내가 시간이 없어서 속도가 느린다는 거는 연습을 10번을 안 해서 그래. 기본적으로 10번 풀어야지. 손이 10번은 가야 돼. 그래야지 속도가 나온다. 그냥 눈으로 한번 푸는 거로 속도가 절대 안 나온다. 그래서 몸에 배이게 계속 해줘야 돼. 1학년, 2학년, 3학년 때는 이제 개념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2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뭐 근과 계수의 관계 쓰라고 하는 거예요. 되도록 하는 자연수 NR에 대하여 자연수 체크해야 돼. 자연수야. NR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근과 계수의 관계 써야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자, 요거죠. 뭐 이건 당연히 알아야 돼. 1학년 내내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자, 합니다. 두 근이 마이너스 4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2다, 그죠? 자, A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얘는, 그죠? 마이너스 5분의 NCR. 2번 알파 베타 마이너스 4하고 2니까 마이너스 8은 5분의 마이너스 2NPR. 그럼 뭐 나오겠죠? 연립 나오겠네요. 연립 방정식 나오겠죠. 5, 2, 10이면 10은 NCR이죠. NCR은 뭐하고 같댔어? NPR에서 뭐 나눈 거라? R팩 나눈 거라 했지. 이거 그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돼. 개념으로. 1번. 그 다음 2번은 아니 2, 4, 8 해서 5, 4, 20이겠네요. 그러면 NPR은 20이네. 아이고야, 나왔다. 그럼 얘를 어디 대입? 여기 대입합니다. 여기 대입하죠. 그래서 식을 만들면 10은 10원입니다. 10은 또 NCR은 해라. 뺑뺑 돈다. 다람쥐처럼 R팩분의 20 이렇게 되죠. 그럼 R팩은 얼마야? 10 나누면 되죠. 그럼 2. 아, R은 1 곱하기 2, 2에서 2개 되겠네요. 나왔습니다. 쉽죠? 그러면 여기 대입하자. 이거 대입 다시 색깔 바꾸지. 바꾸고 다시 하면 어떻게 돼? NPE는 20이죠.
뭐 곱하기 뭐 4 20 아이가? 5 곱하기 4는 20이니까 n이 5죠. 따라서 n은 5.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내가 모르겠다. 그럼 앞에 연습해라. 교과서 펼쳐가지고 풀었던 거 또 풀어. 머릿속에 잠잘 때 머릿속에 떠오를 때까지 꿈에서 나올 때까지 풀어. 한번 틀리면 그럼 두 번 다시 안 틀리죠. 식을 1번, 2번 쌤이 잘 적어가지고 잘 정리를 하고 있지. 그걸 잘 하셔야 됩니다. 막 쉽다고 끄적끄적거려서 풀면 안 돼. 그 나중에 어려워진다. 고2, 3 때. 지금이야 그냥 그렇게 풀어도 풀리지. 근데 고2, 3 가면 이제 그게 아닙니다. 복잡해서. 3번 뭐 개념 문제네. 3번 설명 보자. 뭐랬어요, 쌤이? R팩을 나누는 거라 했지, NCR은. 근데 이거 개념이 맞지? NPR은 뭐라고 했어? R을 뽑아서 그 R명을 뭐한다? 줄 세운다 했지. 그게 순열이고 C가 조합의 개념이다. 개념 꼭 잡아주고. 야, 그 다음 니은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니은 계산해야 돼. 자, R 곱하기 니은. 얘 펼쳐야 돼. 펼쳐봅시다. 어떻게 뭐부터 하랬어? 요거부터 하랬지. 헷갈린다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면. 자, 요거부터 하고 저걸 했지. 그 다음에 P를 해야 됐지. N팩. 그 다음에 N-R 플러스 1팩이라 했지. 자, 이런 데서 헷갈리니까 쌤이 하라는 대로 하라는 거야. 다음 N. 뭐부터 쓰라 했어? 뒤에 거부터 쓰라 했지. 다시 R-1 팩 쓰라 했지. 그리고 끄라 했다. 그 다음 뭐 하라 했어? 위에 거 P 하라 했지. 요거 P 하라 했지. N-1 factorial 한 다음에 여기서 P를 생각하면 되는데 N-1 빼기 R 플러스 1 팩 이렇게 하면 되지. 얘는 어떻게 되노? N-R 팩이 되죠. 약분 때립니다. 약분 가보자. 약분. 아, 요거 두 개 곱해봐. 요거 두 개 곱하면 뭐야? N팩이죠. 이해되냐? N 곱하기 N-1 짜라락 곱하면 뭐야? N 빠라락이지. 그래서 어이구야, 약분 딱 시켜줘. 나가리죠. 그 다음에 뭐 나왔냐면 여기 남았다, 그지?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 1이지. 알아? 얘하고 얘가 지금 똑같잖아. 같잖아, 그지? 근데 얘 플러스 1이지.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 N-R 플러스 1 곱하기 N-R 팩으로 바꿀 수가 있다. 맞지? 그럼 얘가잖아. 아따, 약분 뭐 남노? 그러면 이게 같아야 되죠. 좌변은 얘가 남네. N-R 플러스 1 R. 요거 R 남았으니까. 맞죠? 는 얘는 뭐야? 싹 다 없어지지 않았냐? 1? 그래서 틀렸죠. 같다고 하면 되니까. 다음 디귿 한번 해보자. 디귿. 자, 뭘 해볼까? 오른쪽 걸 증명해볼까? 얘하고 얘하고 같은지 확인하면 되잖아. NCR 곱하기 RCK, NCK 곱하기 N-K, R-K. 자, 또 적어보자. R팩부터 적으라 했지. 위에 N팩 적고 N-R팩이라 했지. 곱하기 밑에 거 이거는 K팩이지. K팩에다가 위에 뭐죠? 얘는 R팩이 위에 있다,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분모에는 뭐야 돼 있어? R-K팩이다, 그지? 는 오른쪽에도 똑같이 적으면 됩니다. K팩이지. N-K팩이고 그 다음에 N팩이지. 곱하기 얘는 R-K팩이지. 위에 거 N-K팩부터 하지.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빼면 K 없어지지. N-R팩이지. 그냥 하나씩 또 지우면 됩니다. 뭐부터 지우고 다 곱하기네. 그냥 같은 거 지우면 되네. 그냥 N 지우고 R-K 지우고 N-R 지웠어. 여기는 R팩 지가 약분되네. 그럼 여기도 뭐야? 지가 약분되네. 야, 1은 1 나온다. 오케이. 답은 기역, 디귿 이렇게 됩니다. 좌변, 우변 비교하면서 뭐 약분해가면서 비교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고 조합은 여기 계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조합의 수 본격적으로 조합 활용하는 거 합니다.